AGI에듀 박세훈 TV입니다. 마인드 칠드런에서 만들고 있는 마인드봇, 우리 로봇 마인드봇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 우리 로봇 마인드봇은 벤 고르첼 박사가 세계 최초로 휴머노이드 로봇, 사람 같은 로봇 소피아를 만들고 그레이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나온 것이 바로 이 마인드봇입니다. 싱귤래리티 넷의 생태계 안에 하나의 자회사로 크게 자리 잡고 있는 마인드 칠드런에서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생산도 하고 있습니다. 마인드 칠드런 코리아 회사가 또 만들어져 있어서 저희들은 이 휴머노이드 로봇, 우리 로봇 마인드봇 안에 들어갈 소프트웨어 컨텐츠를 중점적으로 설계해서 넣고 있습니다.